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. 서울시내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기숙학원을 어떻게 적응하는가, 그 적응기에 관해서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. 대부분의 기숙학원은 처음 2주 정도는 학생들을 외부와 철저하게 단절시킵니다. 부모님이랑 통화도 못하게 하고 운동시설도 이용 못합니다. 쉴 수 있는 시간도 대폭 축소되고 병원 외진도 심한 것이 아니면 안 해줘서 사실상 외진도 힘듭니다. 이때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가장 견디기 힘든 시간입니다. 이 2주간 약 보름만 잘 버티면 9개월간의 기숙학원 생활은 잘 지낼 수 있습니다. 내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조언은 바깥의 상황에 아무런 관심도 갖지 말고 오직 공부만 하면서 수업만 들으면서 버티고 또 버티는 것이 최선입니다. 기숙학원도 사람이 모여서 생활하는 곳입니다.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하려는 학생들이 모인 곳이기도 합니다. 정말 특이한 성격이 아닌 이상 적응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공부에만 집중하면 교우관계는 원만하게 해결됩니다. 어디든지 부정적인 목소리와 긍정적인 목소리가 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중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에 대한 그 부분은, 그 자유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 가능한 긍정적인 목소리를 따르는 경우에 성공은 훨씬 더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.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. 어떤 기숙학원에서 시작할 것인가? 궁금사항이나 궁금한 점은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